좋아하는 여자의 썸씽 사진이 하나 있어.
태양의 후예가 뭐, 뭐야?
걔가 엄청 얼굴이 지글지글하고 이쁜 얼굴인데 어떻게 그렇게 생겼네 얼굴이.
<laughs>
아빠가 원체 또 미남이었어. 사모님도 미남이고 아빠도 미남이고 집안 자체가 인물이 기본이 바탕이 되어 있어.
아, 뭐래요, 뭐. 아, 아, 씨. 아니, 사장님, 에어컨 이거 되는 거예요?
네, 돼요. 좀 있으면 시원해져요. 시원해, 조금만 있으면 시원해져요. 지금 날이 너무 더우니까 좀 있어야 돼요.
나 사장님 막, 막 눈물이.
달궈야 돼, 달궈야 돼. 차 자체가 열이 받아 있으니까.
야, 진짜. 와, 뭐야, 씨야. 아, 사람 찐통으로 막 말려서 죽이려고 네. 여기 한, 한 삼십 분만 있으면 죽이겠어요.
나도 좀 벗어 빨리 하니까 나 빨리 빨리.
이야, 사장님. 와, 진짜. 여기 막 짜요, 지금 나, 야, 눈, 눈물 여기 들어가갖고.
짠 거 많이 나와야 돼. 그래야 노폐물도 많이 나오잖아. 그 다음에 이제 수분이 많은 물을 많이 마시죠.
하, 진짜, 어우.
오래오래 건강히 사셔야 우리 또 이쁜 딸 잘 키울 거 아니야.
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
사모님이 하나 더 생겼다는데 지금.
감사합니다.